안녕하세요. 출산 디데이 하루 전에 올렸던 육아용품 준비 영상이나 신생아 육아 vlog를 보시고 육아템 후기를 많이 물어봐 주셔서 저희 아기랑 제가 100일 때까지 잘 쓴 육아용품만 찝어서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육아템은 진짜 그 아기의 성향이랑 그 아기의 특징이랑 <laughs> 엄마 아빠의 라이프 스타일, 성격에 따라서 진짜 어떤 사람한테는 너무 좋은 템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돈도 아깝고 공간 차지도 해서 아, 빨리 당근으로 보내버려야겠다 이럴 수도 있거든요. 아, 저 사람은 이런 게 잘 맞았고 저 사람 성향이 나랑 좀 비슷한 것 같다 하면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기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100일까지 잘 썼기 때문에. 첫 번째는 스토케 트립트랩, 거기에 뉴본을 얹은 세트입니다. 아, 이게 초반부터 너무 허들이 높은 것 같은데 스토케 뉴본을 사용을 하려면 스토케 트립트랩이랑 하이체어를 나중에 이유식할 때 사용을 하셔야만이 뉴본을 쓸 수 있어서 그게 조금 걱정이 돼요. 그래서 아주 빠르게 설명해 보려고 하는데 저는 당근으로 10만 원 주고 데리고 왔고요. 10만 원 뽕을 진짜 제대로 뽑았습니다. 수유 시트 대용으로 쓰고 있어요. 제가 수유 시트를 미리 사놓고 사용을 한 게 돌아와서 한 2주, 3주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때는 이 뉴본을 그 수유 시트로 대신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을 몰라가지고 수유 시트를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너무 편해요. 뉴본에서 먹이면. 저희 아기는 분유 아기여가지고 정말 잘 썼습니다. 각도도 조절이 되고 그래서 역류 방지도 되면서 아기가 수유를 굉장히 잘했어요. 편안했는지 자세가. 그리고 하이체어가 좀 높잖아요. 그 높은 데에 뉴본이 위치를 하다 보니까 아기와 저의 눈높이가 되게 맞고 이렇게 높게 올라와 있어요. 마치 기저귀 가리대가 엄마 허리보다 높게 올라와 있어서 엄마가 편한 것처럼 저렇게 하이체어 위에 뉴본을 올려놓으니까 정말 아기 볼 때 너무 편해요. 수유만 시키는 게 아니고 로션을 발라줄 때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아기랑 놀아줄 때 허리보다 살짝 위에 정도에서 놀아주니까 저도 허리가 안 아프고 체력이 더 비축이 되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아기도 누워서 놀아줬다가 지루해하는 것 같으면 뉴본으로 옮겨서 놀아주기도 하고 그 앞에 제가 서서 이렇게 막 춤을 추거나 막 과한 몸짓을 하고 행동을 하면은 울던 것도 좀 안 울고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가끔씩 까르르 까르르 요즘 웃기도 하고 저 뉴본을 가면 갈수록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나중에 9kg가 되면 떠나보내줘야 돼요. 벌써부터 너무 보내기 싫은 아이템입니다. 너무 편하게 사용을 했어요. 수유를 하면서 저는 사실은 핸드폰으로 헤이홈 카메라를 통해서 얘가 몇 시에 깼고 어제 몇 시에 잤고 이거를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사실 일반적인 수유 시트를 썼을 때에는 정말 온 신경을 다 아기 수유하는 데 집중을 해야지만 아기가 수유 자세가 잘 나오고 엄마도 그렇게 해야 이제 아기가 굴러떨어지지 않고 하니까 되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됐었는데 오히려 훨씬 안전해요. 이렇게 채워놓는 게 있어서 떨어질 염려도 없고 움직일 염려도 없어가지고 오히려 수유 자세 잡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수유뿐만 아니라 로션도 발라주고 손톱도 깎아주고 놀아도 주고 제가 밥을 먹으면서 저의 시간을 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기가 누워서 놀기만 하면 좋은데 놀기만 하질 않아요. 주변에 사람이 없고 그러면 사람은 정말 부르기도 하고요. 왜 나를 케어를 안 해주느냐 하면서 막 빽빽 울거든요. 기저귀도 아니고 밥 먹는 것도 아니고 잠투정도 아닌데 운다. 그럴 때는 좀 심심해서 지루해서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뉴본을 저렇게 눕혀놓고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이 식탁이랑 저 뉴본이랑 뭔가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제가 밥 먹는 거를 아기가 구경하면서 그냥 놀고 있기도 하고요. 저도 아기한테 밥을 먹으면서 한 손으로 이렇게 막 놀아주고 말도 걸어주고 장난감으로 조금 조금 놀아도 주고 이렇게 하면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밥 먹는 시간을 벌 수 있다. 정말 꿀템이에요, 꿀템. 다시 돌아가도 저는 이것 때문에 스토케를 사지 않을까? 근데 그 정가가 되게 비싸요. 한국은 너무 비싸게 팔더라고요. 20만 원대에 팔더라고요. 저는 당근으로 한 아이만 사용한 제품을 10만 원에 당근 해왔어요. 그래서 당근템으로 들여와서 당근을 나중에 판매를 해도 너무 잘 썼어요. 진짜 가장 강추드리고 싶어서 1번에 넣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게 진짜 문의가 많았어요. 제가 출산용품 찍을 때 저 꿈비 젖병 세척기를 구매했다고 올렸었는데 진짜 댓글이 여기저기 너무 많이 달리더라고요. 어떠셨나요? 이게 이 영상을 8월 초에 찍고 있는데 7월 말에 2세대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1세대에서 어떤 어떤 점을 보완해서 나온 거여가지고 이 1세대 후기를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식세기가 없는 집에 추천을 할게요. 식세기 없는 집에는 좀 강추를 하고 싶고 저는 이걸로 정말 많은 시간을 벌었어요. 아기 신생아 케어할 때 진짜 시간이 없어요. 제 밥 먹을 시간도 거의 없거든요. 특히 요즘도 그래요. 요즘도 엄마를 찾기도 하고 그럴 때 저의 설거지 지옥에서 해방을 시켜줬기 때문에 설거지도 되면서 UV 소독도 되고요. 또 건조도 돼요. 그리고 보관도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진짜 많이 아끼긴 한 것 같아요. 젖병을 넣어놓기만 하면은 신경을 안 써도 보관까지 해주니까 만약에 저 젖병 세척기를 안 샀으면은 세척도 해야 되고 UV 소독기에도 UV 소독도 해야 되고 건조대에 건조를 시키기 위해서 제가 또 따로 빼서 올려놓은 시간, 그리고 말랐나 확인하고 또 꺼내서 어디 보관하는 통에다 또 보관을 하고 너무 일이 많았을 것 같은데 그걸 안 해도 되니까 그게 진짜 가장 큰 장점. 그리고 설치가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설치라고 할 수 없는 너무 편안했거든요. 물이 나오는 호스가 있어요. 그 호스만 개수대로 뺄 수 있으면 그게 그냥 설치예요. 그냥 올려만 놓고 코드 꽂고 호스 빼고 그게 끝입니다. 타공 필요 없어요.
그리고 좁은 주방에서도 쓸 수 있다는 점. 저거 드리고 정말 식세기 사고 싶다 이 마음이 너무 들었어요. 이유식 유아식기 트레이가 있는데요. 그것도 나중에 좀 잘 쓸 것 같거든요. 젖병 트레이를 빼고 이유식 트레이를 끼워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하는 것보다 아무리 내 손목을 갈아 넣어서 닦아도 세척기가 훨씬 잘 닦이는 느낌이 들어요. 뜨거운 물로 쏴주니까 되게 소독이 한번 싹 잘 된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일단 세척 후 99% 살균, 그리고 미세 플라스틱 불검출 검사와 전자파 인증 검사까지 했다고 합니다. 꿈비 사이트 기준. 일단 관리가 쉬워요. 관리가 진짜 쉬워요. 다 씻고 나면은 물이 싹 빠지죠? 근데 이제 분유 찌꺼기가 남을 수 있잖아요. 분유 찌꺼기를 걸러주는 거름판이 있는데 그 거름판을 분리해서 세척을 해줄 수 있습니다. 물때 관리는 구연산 3스푼을 넣어주고 표준 모드로 돌려주기만 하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관리가 되게 쉽다. 가격대가 좀 있었어요. 가격대는 제가 구매한 육아용품들 중에서 굉장히 비싼 편에 속했는데 가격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단점이 또 있는데요. 단점은 젖꼭지 색이 누렇게 변합니다. 요거 때문에 2세대가 나온 것 같은데 꿈비에서 얘기하기로는 UV 소독 때문에 실리콘 변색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번 달에 2세대를 출시를 했더라고요. UV 소독을 따로 끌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놨다고 해요. 완전 내돈내산인데 저는 정말 너무 잘 쓰고 있고 저희 남편도 저희 엄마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단점 또 하나 더. 젖병이 4개밖에 안 들어갑니다. 4개밖에 안 들어가는데 저는 지금 어차피 하루에 4번 먹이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근데 또 신생아 때도 6번에서 7번 정도 먹었거든요. 그때도 텀이 아주 잘 맞았어요. 2시간 안 되는 시간에 젖병 4개가 따끈따끈하게 나오니까 전혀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제 손으로 세척을 한 적이 없어요. <laughs> 이번에 호캉스를 가서 젖병 세척을 해본 것 같아요. 처음으로. 그리고 단점이 또 물줄기 쏘는 소리, 세척하는 소리가 처음에 되게 크게 나요. 내내 크게 나는 건 아니고 어느 구간이 좀 크게 나는 것 같은데 아기 방이 있는 분들, 낮에 아기를 이제 아기 방에 두시는 분들한테 해당이 안 돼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아기 방에는 에어컨이 없었어요. 지금은 창문형 에어컨을 달아놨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거실에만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아기 방에 낮에 넣어놓을 수가 없어서 낮잠 또한 이 거실에서 재워야 하기 때문에 낮잠을 잘 때 저걸 돌리는 게 좀 스트레스가 받긴 했었어요. 초반에. 지금은 아기 방에서 낮잠을 재우니까 그 문제는 없어졌고 그때도 조리원 돌아와서 한동안은 귀가 안 트여가지고 시끄러운 소리에 깨지 않았어요. 근데 나중에 시간이 점점 점점 지나면서 약간 선잠 들었을 때 저게 소리가 크게 나면은 깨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기간이 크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초반에 이동식 침대를 썼어가지고 저 식기세척기를 돌릴 때에는 아기를 이렇게 안방에다가 넣어놓고 그랬던 것 같아요.
또 식세기의 단점이기도 한데 물 얼룩이 있을 수 있어요. 이 물 얼룩 같은 거는 식기세척기 세제, 그 세제에 따라 다른 것 같거든요. 저도 세제를 한 번 바꿨는데 이번에 바꾼 세제는 물줄기, 물얼룩이 좀 남더라고요. 저기 꿈비에서 비바디토라는 젖병 세척제를 제가 구매할 때 증정을 해줬었어요. 따로 구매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물 얼룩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없어가지고 물 얼룩으로 스트레스는 그때 안 받았었어요. 종합적으로 저는 강추합니다. 세 번째, 헤이홈 홈카메라. 이거는 분리수면 하시는 분들은 필수고 앞으로 분리수면 하실 분들한테도 필수입니다. 이게 아기 안전이랑도 관련이 있다 보니까 아기 침대랑 거실을 비추는 카메라 두 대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제가 SD카드를 넣어놔서 이전 영상도 돌려볼 수 있어요. 아기를 방에 넣어놓고 나와서 이 녀석이 잠이 들었는지 방에 안 들어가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아기 하루 스케줄 어플 요즘 많이 쓰시잖아요. 그 어플을 쓸 때 매일 아침에 확인을 딱 합니다. 뉴본 세트 이렇게 수유를 한 손으로 하면서 한 손으로 확인을 해요. 몇 시에 눈을 감았고 몇 시에 눈을 떴는지를 확인을 해서 어플에 입력을 합니다. 아기가 몇 시간 잤는지를 체크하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요즘 또 뒤집기를 하시기 때문에 무한 뒤집기를 하시거든요. 그럼 자다가 이렇게 뒤집어서 얼굴을 이렇게 묻고 있어요. <laughs> 밤에 안전한지, 숨을 잘 쉬고 잘 자는지, 이렇게 아기의 코 밑에 공간 확보가 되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하는데도 잘 쓰고 있어요. 아기가 막 울어요, 방 안에서. 근데 이게 울 때 뒤집기를 해서 우는 건지, 그냥 내가 잠을 못 자, 잠이 잘 안 와 이래서 우는 건지, 아니면 그냥 잠깐 깬 건지, 깨서 살짝 칭얼거리는 건지, 아기의 표정 이런 거를 보면서 방 안에 이게 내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지 아니면 안 들어가도 되는지 이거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저희 아기는 통잠을 진짜 일찍부터 잤는데요. 이거는 아기의 성향 탓도 정말 크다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저희 부부는 이 홈카메라를 상당히 이용을 열심히 많이 해가지고 울음소리와 <laughs> 표정을 보고 굳이 개입 안 하고 안 들어가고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유도를 하기 위해서 개입을 최대한 안 하려고 했거든요. 수면 시간에는. 그래서 이 홈카메라가 진짜 꿀템이었어요. 통잠 꿀템은 아무래도 홈카메라였다. 단점은 너무 살짝만 건드려도 오프라인이 잘 된다. 들어가서 보면은 오프라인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게 살짝 지나가다가 약간 쳤다, 약간 진짜 이 정도로 쳤을 때도 오프라인 될 때가 있어요. 이게 홈카메라와 이 뒤에 선이 살짝만 각도가 살짝만 틀어져도 오프라인이 되더라고요. 그게 좀 불만인데 정말 선을 안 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습관이 됐어요. 네 번째, 포프베베 아기 비데입니다. 이거는 진짜 꿀템.
아기가 신생아 때 응아를 진짜 자주 싸거든요. 가면 갈수록 장이 여물어 가면서 조금씩 덜 싸고 그렇게 하는데 진짜 초반에는 응아를 진짜 많이 싸요. 묽은 똥도 저희 애기는 많이 봤고요. 그래서 응아를 씻겨줄 일이 진짜 많은데 그때마다 아기를 안고 한쪽 다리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씻겨주죠. 이 위에 아기를 올려놓고. 근데 저희 애기가 또 키도 53cm로 태어났어요. 되게 크게 태어났어요. 여자 애기 치고. 이게 벌써 조련 나올 때 이게 조금 되긴 하는데 어렵더라고요, 사실은. 아기가 조금만 무게중심 달라져도 넘어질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아기 비데, 포포베베가 아니라도 세면대에 쓰는 아기 비데라도 있는 게 저는 좋은 것 같거든요. 한쪽 손이 좀 편해지면서 더 아기를 안정감 있게 잘 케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임신하면서 힘이 많이 빠졌잖아요. <laughs> 근육도 많이 빠지고 포포베베 아기 비데 때문에 정말 아기 씻길 때 너무 편하게 지금까지 잘 씻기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응아를 많이 씻기는 데 썼다면 요즘은 손 다 입으로 들어가는 시기여가지고 입에 막 손을 넣고 막 빨고 막 주먹고기 하고 해서 침이 항상 묻어있어요. 근데 이게 분유침이다 보니까 일반 침도 아니고 <laughs> 아기는 손 사이사이 주름도 진짜 많잖아요. 그 사이사이도 요즘 씻겨줘야 되고 자주 씻겨줘야 돼가지고 요즘은 손 씻겨주는 용도로도 너무 잘 쓰고 얼굴을 닦아주는 용도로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엄마 손목 구원템이자 아기 안전템. 보기보다 엄청 안전합니다. 물론 주의를 해야겠죠. 근데 낙상 사고는 아기 비데가 아니더라도 항상 있으니까 진짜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거. 욕조 없이 간단하게 지금 샤워기로 후루룩 씻기기도 하거든요. 목욕 말고도 아기가 뭐 토를 하거나 뭐 개원해가지고 여기 목 사이사이 주름을 싹 끼거나 그럴 때 욕조를 굳이 꺼내지 않고 그냥 포포베베 아기 비데 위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샤워기로 빠르게 이렇게 씻기기도 해요. 단점은 가격. 세면대 아기 비데보다 2배 비싸요. 설치가 어렵다. 이거 설치할 때 그 후기들 보면은 설치할 때 남편한테 말 시키지 마세요. 이거 진짜 많거든요. 이게 설치가 진짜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시간이 걸릴 뿐 다들 잘 하시더라고요. 저희 남편도 1시간 좀 안 되게 설치를 끝냈습니다. 아, 그리고 포포베베에 네이버 톡톡을 보내가지고 잘 설치가 되었는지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보내면 답을 해주십니다. 다섯 번째, 타이니러브 모빌. 이 역류 방지 쿠션이랑 타이니러브 모빌 이 조합이 진짜 갓템이에요. 갓템. 엄마의 어른 설거지 시간을 벌어주는 갓템 조합입니다. 이제 개워내지 않게끔 각도가 어느 정도 있는 역류 방지 쿠션에 눕혀가지고 모빌 딱 틀어주면은 15분에서 30분 정도는 보고 있어요. 타이니러브 모빌이 이렇게 노래가 나오면서 천천히 모빌이 돌아가는데 어른들이 보기에는 저게 진짜 재미없고 너무 지루해 보이는데 아기들은 진짜 재밌게 잘 보더라고요. 스위치 옆에 이제 불빛이 나오는 공간이 있는데 그 불빛만 그렇게 열심히 보더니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면 점점 너무 열심히 잘 보더라고요. 흑백 모빌도 있고 컬러 모빌도 있는데 컬러 모빌 한 5, 60일? 60일 정도에는 바꿔줬던 것 같아요. 갑자기 흥미를 보이면서 컬러를 보니까 너무 좋았나 봐요. 저는 이제 4개월이 됐는데 타이니러브 모빌은 당근 보내드렸습니다. 저 애기는 이제 한 3개월 마지막쯤 되니까 잘 안 보더라고요. 심심해하고 지루해하고. 타이니러브 모빌 당근 추천해요. 이게 입에 들어가지 않거든요. 기어다닐 때도 아니고 이제 뭐 이렇게 잡을 수도 없으니까 모빌은 이게 또 은근히 가격이 비싸요. 당근이 좋은 것 같아요. 역류 방지 쿠션. 이거는 수유하고 트름 시켜놓고 바로 눕혀서 타이니모빌 보면서 살짝 이제 우유가 내려가도록 도와주거든요. 근데 눕혀두어도 조금씩 겨내긴 했지만 제 느낌에는 도움이 있기는 한 것 같다. 근데 어쨌든 너무 딱딱하지 않은 곳에 아기를 눕혀놔야 하는데 이 옆방쿠가 제격이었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매트를 깔아놔도 옆방쿠 같은 쿠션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옆방쿠에 눕혀놓으면 아무래도 잘 입고, 당근 구매하시는 분 되게 많은데 이거는 새 제품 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세탁도 많이 하고 개우기도 많이 하고 땀도 많이 흘리고 그것도 그렇지만 솜이 처음과 다르게 점점 좀 꺼져요. 아기가 오래 누워있으니까 좀 꺼집니다. 저렴할 때 제이엔제나 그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할인하는 게 저는 제일 싼 것 같더라고요. 라방할 때 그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4개월이 됐는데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꿈비 분유 쉐이커와 출수식 분유 포트, 이 두 가지 조합. 저는 이제 이렇게 분유를 완분을 했는데 너무 편해가지고 출수식 분유 포트로 출수를 하고 꿈비 쉐이커로 돌리는 형식이었는데요. 쉐이커는 잘 많은 분들이 사시진 않는데 저는 이거 3만 원대 사가지고 진짜 뽕 뽑았어요. 한번 100도씨까지 끓였다가 45도로 제가 맞춰놨는데 45도로 맞춰져 있는 이 물을 세팅해놨던 미리수만큼 물을 내려줍니다. 쉐이커에 바로 꼽고 터치 형식이에요. 터치로 이렇게 한번 딱 눌러주면은 그게 돌아가요. 그리고 그 사이에 아기 기저귀 갈고 아니면 아기랑 좀 놀아주고 아기를 뉴본에 놓고 손수건은 가지고 와서 안에 턱 밑에 깔아주고 좀 놀아주다가 다 타져 있으면은 와서 먹입니다. 60초, 120초, 180초, 360초 이 단위로 필요한 만큼 이제 돌려주는 거예요. 60ml, 뭐 80ml, 100ml 이렇게 적게 먹으니까 60초 돌려도 되고 점점 갈수록 아기가 많이 먹으니까 그에 따라서 단계별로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제가 45도로 분유물을 해놓기 때문에 기저귀를 갈고 오면 먹이기 좋게 식어 있어요. 아침에 아기가 막 우는데 아기 달래주는 시간을 벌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고, 그리고 분유를 기포가 안 섞이게 섞어줍니다. 엄청 깔끔하게 잘 섞이고요. 배앓이 방지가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일단 그것보다는 편의성이 너무 좋았습니다. 3만 원에 진짜 강추.
처음부터 아예 분유를 제조를 싹 다 해줘가지고 분유만 딱 나오는 제품도 있는데 세척하고 말리고 너무 피곤하고 힘들 것 같아가지고 출수식 분유 포트에 쉐이커 이 조합을 했는데 너무 편해요. 뭐 닦을 필요도 없고 쉐이커는 거진 뭐 물로 세척해서 뭐 그럴 필요도 없고 말릴 필요도 없으니까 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출수식 분유 포트도 짜잘한 부품이 되게 많은 게 아니어가지고 한 번에 통 세척하면 되니까 그것도 너무 편하고요. 세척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너무 편하게 지금까지 분유 잘 먹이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아가드 네일 트리머예요. 손톱을 깎아주는 건데 아기 손톱은 그 어른 손톱보다는 경도가 굉장히 약해요. 진짜 가늘어가지고 이 트리머로 손쉽게 그 손톱을 갈아줄 수 있거든요. 6가지 샌드 쉐이퍼가 들어가 있는데요. 코에 갈아 끼우고 이제 손톱을 갈아주면 됩니다. 라임 색깔 컬러로 갈아주면 되고 4개월부터는 핑크 컬러로 바꿔줘요. 그럼 딱 만져보면은 라임 컬러는 좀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고 핑크 컬러부터는 좀 까실까실한 게 생겼어요. 그래서 저희 아기는 지금 4개월에 들어와가지고 핑크 컬러로 바꿔줘서 잘 쓰고 있습니다. 속도 조절도 되고요. 방향 전환도 돼가지고 손쉽게 아기 손톱을 깎아줄 수 있어요. 안전하게 손톱 손질이 돼요. 처음에 할 때 진짜 너무 무서웠는데 제 손에 해봐도 안 아프고 아기 살도 뭐 다칠 일이 없어요. 아기 살이 이 트리머 때문에 다칠 일은 진짜 없는 것 같거든요. 그 개월수에 맞는 걸로 한다면 저희 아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에바에인데 손톱이 진짜 길었어요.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손톱이 좀 길다 싶었고 조리원에서 나와서는 집에서 봤는데 손톱이 진짜 엄청 긴 거예요. 그 사이에 한번 손톱 가위로 한번 이렇게 잘라주고 세밀하게 하는 거는 이 아가드 네일 트리머로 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꿀템. 꿀템이에요, 꿀템. 되게 오랫동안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손톱 가위로 해준다고 해도 한번 갈아주는 거는 필요하거든요. 아기 손톱이 너무 얇아가지고 손톱 가위로 잘 잘라줬다고 해도 이게 미세하게 남아있을 수 있어요. 까끌까끌한 게 끄시래기 같이 남은 이 부분에 베일 때가 가끔 있거든요. 네일 트리머는 진짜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손톱 파일로 매끈하게 해줄 수도 있는데 이 트리머가 확실히 편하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가위를 초반에만 쓰고 지금은 거의 쓰지 않고 이 트리머로만 해주고 있습니다. 단점은 다소 비싼 가격. 아무래도 그 손톱 가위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좀 있죠. 6살까지도 지금 계속 그거를 쓰더라고요. 이제 여덟 번째, 소배맘 기저귀 갈이대. 이건 진짜 강추템. 이것도 완전 강추템인데 수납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따로 트롤리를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일어난 상태에서 아기를 돌볼 수 있어가지고 허리랑 무릎을 지켜주는 육아템. 당근 구매도 추천해요. 대부분의 분들이 위에 매트를 깔고 아기를 보실 거기 때문에 그 오염도가 그렇게 심할 것 같진 않아요. 모빌! 이 모빌이 너무 탐나가지고 모빌 있는 신형을 했는데 모빌을 처음에는 잘 안 보더니 3개월 되니까 진짜 모빌 보면서 또 시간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모빌에다가 고리 친구들을 걸어가지고 아기가 저 고리 친구들 잡고 놀기도 하고 확실히 모빌 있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는 별로 쳐다 안 보진 않더라고요. 기저귀도 갈고 로션도 발라주고 약도 발라주고 여기서 머리도 말려주고요. 몸도 닦아주고 옷도 갈아입혀줍니다. 진짜 만능이에요, 만능. 수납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기저귀, 물티슈, 소독티슈, 부채, 그 약 같은 거, 조그마한 약 같은 거, 로션, 매트 커버랑 거실에서 아기를 볼 때 필요한 온갖 짜잘한 물건들 모조리 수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뒤집기를 하면서부터는 한 3, 4개월, 4개월 정도부터는 매우 주의해서 보아야 합니다. 저희 애기는 저 위에서 틈만 나면 뒤집기 때문에 진짜 위험해요. 그래서 뒤집기 했을 땐 처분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직은 처분하진 않았습니다. 그 코니 아기띠, 신생아 때부터 쓸 수 있는 슬링 아기띠예요. 저는 요거를 진짜 잘 써가지고 당근으로 새 제품을 한 아이만 썼다는 걸 구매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이거를 그냥 사면은 5만 원대에 살 수 있어요. 제가 5만 원대에 베이비페어 샀거든요. 저는 이제 가격이 아깝진 않은데 너무 짧게 쓰기 때문에 아기가 무거워지면은 사실은 잘 못 써요. 무거워지기 전에만 잠깐 쓰는 제품이어가지고 당근으로 새 제품 썼다는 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메쉬 소재는 잘 늘어나기 때문에 한 아이가 쓴 걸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웬만하면 메쉬 소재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아기가 어렸을 때만 쓸 수 있는데 그때는 사실 아기가 어려가지고 아파트 단지 나가는 것도 어렵거든요. 그러면은 집 안에 있다는 소린데 그렇다 보니 메쉬 소재가 겨울에도 사실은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아기도 땀이 진짜 많이 나고 엄마도 덥거든요. 아기랑 붙어 있으면은 아기들이 은근히 체온이 진짜 높아요. 메쉬 소재 좋을 것 같아요. 코니 아기띠는 밖에 나가는 용도보다는 집안에서 쓰는 용도, 그리고 집 밖에 나가더라도 약간 원마일, 그냥 슈퍼를 잠깐 가거나 아니면 단지 내를 돌거나 이럴 때 코니 아기띠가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다른 아기띠에 비해서 엄마와 아기가 시원한 편입니다. 아기띠 하면 진짜 더워요. 소재가 되게 부드럽고 부담감이 없어가지고 아기가 이 안에서 되게 잘 잤어요. 헤드 받쳐주는 게 또 있어요. 그걸 이제 받쳐서 잘 다녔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집안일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다 보면은 아기가 스스로 잠이 잘 들었어요. 밥을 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려놓을 때도 이 어깨끈을 쓱 쓱 내려서 아기를 싹 내려놓으면 되니까 좀 스무스하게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사용 시기가 매우 짧다.
10번째 템은 휴대용 손풍기인데요. 처음부터 있으면 되게 좋은 템이에요. 기저귀 안이 진짜 많이 습하기 때문에 조리원에서부터 말려주면 되게 좋아요. 그때는 피부가 되게 엄청 약해가지고 신생아 때는 기저귀 발진도 되게 잘 나거든요. 그래서 말려줄 때라도 좀 시원하게 해줄 수 있고 수분도 좀 날려줄 수 있어가지고 조리원에서부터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숱이 많은 아기는 진짜 진짜 필수템입니다. 저는 아기를 낳았을 때 눈을 <laughs> 의심했어. 너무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머리숱이 진짜 많은 아기여서 아기가 깼습니다. 다행히 10번째 거 얘기할 때 깼네요. 아유, 저 애기가 이렇게 머리숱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 휴대용 손풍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아기를 뜨거운 바람에 말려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천으로 이제 아기 타월 드라이를 많이 해주다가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아기 머리도 말려주고, 그리고 또 땀이 났을 때 아기가 밖에 나가면은 은근히 아무리 에어컨이 좀 빵빵해도 등 뒤에가 젖을 때도 있고, 진짜 이 머리카락 뒤에 이 목 있는데 여기 뒤에 이 뒤에도 땀이 나가지고 좀 그럴 때가 있어요. 어른들은 전혀 땀이 날 때가 아닌데 혼자 막 땀이 막 뻘뻘 나기도 하거든요. 그때 이제 땀이 났을 때 말려주기도 하고요. 저희 애기는 타월 드라이만 해줬더니 피부염이 났었어요. 두피 피부염이. 그게 습해서 균이 잘 이제 생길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고온 다습한 곳에 균이 잘 번지고 잘 생기잖아요. 저희 가족은 매일 쓰는 템이에요. 그 유모차 이런데 고리 걸기 좋은 그런 제품 사셔가지고 조리원에서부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모던하우스 제품을 샀는데 너무 잘 샀던 제품입니다. 은근히 또 오래 가고. <laughs> 이렇게 제가 127일까지 잘 썼던 육아템 후기를 찍어봤는데요. <laughs> 아기는 사랑입니다, 진짜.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막 임산부 분들이 많은데 제가 요즘에 산후 우울이 좀 있다, 막 힘들다 이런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한 번 정도 또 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또 올라올 것 같은데 막 임산부 분들도 댓글 달아주시는데 마냥 그렇게 육아가 힘들고 막 그렇진 않고요. 애기 키우는 재미도 있고 하니까 너무 겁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우리 인사하자. 인사합시다. 저랑 비슷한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